저는 국민들께서 바래왔었던 잘하기 경쟁을 할 수 있는 뭐 협력적 경쟁 혹은 경쟁적 협력의 관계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사실 한동훈 위원장의 정치의 방식처럼 정책의 내용과 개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흠집내기만 골몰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대한민국을 위한 길인가 그것을 두고 토론하면서 경쟁할 것이고, 저는 그것이 민주진보 진영의 승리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이 기대하시는 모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윤석열 정권의 심판을 위한 어떤 공동의 뜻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누가 유능한 정당인지 그리고 개혁적 정당으로 국민들이 어떤 정당을 선택해야 되는지를 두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적 협력과 협력적 경쟁의 관계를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예. 예.
네, 일단 정책에 대해서 뭐 이렇게 여러 정당들과 세력들이 모인 연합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합의하고 협의를 도출해내는 과정들이 필요했던 것이고요.
예.
그러니까 뭐 진보당이나 민주당이나 아니면 저희 새진보연합이 조국혁신당에 비해서 덜 선명한 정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분명한 내용을 중심으로 한 그리고 선명한 개혁적 과제들을 당연히 더불어민주연합도 국민들께 보여드려야 하고 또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충분히 경쟁력 있는 더불어민주연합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제 첫 번째 가장 큰 틀의 공감대가 있는 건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으로서의 총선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거는 조국 혁신당과의 겹치는 부분이군요. 예. 예.
그리고 이게 이 더불어민주연합이 정치개혁의 취지를 이어가겠다라는 것에서부터 시작한 연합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정치개혁에 대한 내용들이 가장 핵심적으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기본소득당이 굉장히 꾸준히 대전환의 과제로 이야기해왔던 뭐 탄소세라거나 뭐 비례성을 강화하는 선거개혁 아니면 기본소득 이런 내용들이 공통의 개혁 과제로 포함될 것이고, 저는 그것은 기본소득당이 꾸준히 이야기해왔던 개혁과제 중심의 연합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구현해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난 4년 동안 의정활동을 그렇게 해왔다고 자부하는데 민주당을 개혁적으로 견인해내면서도 야권의 단단한 공조를 만드는 것을 해왔던 것이고 이 더불어민주연합이 그 과정이 될 것입니다.
예.
이제 뭐 조국혁신당 당 차원의 이제 정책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 발표하실 텐데요.
예. 예.
제가 뭐 작년에 리셋코리아 네트워크에서 정책 토론회 같이 토론 초청받아서 한번 토론을 하면서 조국 대표가 대한민국 대전환의 방향에 대한 굉장히 구체적인 고민들을 하고 계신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예. 예.
뭐 그것이 당시에는 이제 어떤 정치적 결정에 있어서 창당일지 아니면 다른 방식일지는 좀 열려 있겠구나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어쨌든 창당이라는 방식을 택하신 것이고요.
예.
저는 분명히 이번 총선 이후에도 협력하고 협력해야 하고 또 협력할 수 있는 구체적 개혁 과제들에서 공통점들이 상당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국민의힘 일중대는 괜찮은가라고 저는 좀 되묻고 싶긴 하고요.
예. 예.
기본소득당과 제가 의정활동을 하면서 언제나 늘 대한민국에 필요한 과제가 무엇인가를 중심으로 이야기했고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켜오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민주당을 더 개혁적으로 견인하기 위한 노력들을 했습니다.
예.
작은 정당이 무언가를 실현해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러 정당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연대 연합해서 원하는 바를 실현해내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그 과정을 그냥 이중대라고 부르는 건 그냥 본인들의 어떤 의사와 의견과 맞지 않는 것에 대한 폄훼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예.
기본소득당과 저는 이중대라는 비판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개혁에 실패했다라는 국민적 평가, 역사적 평가가 훨씬 더 두렵습니다.
예. 예.
네, 뭐 그런 비난은 저에게는 크게 타격은 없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 연합정치를 왜 하려고 했는가를 다시 한번 상기해보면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지키면서도 22대 국회에서 국민의힘이 다수 의석을 차지해서 윤석열 정권의 어떤 폭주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민주진보 진영의 큰 승리를 만들겠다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연합이라는 것은 그 목표로 가는 과정 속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이고요. 거기 그 연합이 승리하는 것에는 당연히 저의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예.
그 책임을 다하는 것에 대해서 뭐 그렇게 비난하시겠다고 하면 뭐 네, 제가 뭐 더 드릴 말씀은 없고요. 과연 뭐 국민들에게 이 실제로 집권 세력으로서 얼마나 희망을 더 드렸는가를 스스로 좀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이재명 대표가 기본소득을 이야기하는 것은 분명히 기본소득당의 기본소득과는 지향점을 공유하는 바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기본소득당은 분명히 기본소득을 실현해야 한다라는 지향점을 가지고 있고, 다만 민주당에서는 아직 당론 수준으로 그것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기본소득당의 기본소득은 대한민국 대전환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좀 기본소득당만의 차별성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근데 다만 기본소득을 실현해 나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기본소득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들이 함께 힘을 모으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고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시간이 딱 다 됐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용혜인 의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